근육병 장애와의 첫 만남. 근육병 발병 시기가 아기 때, 청년기에 장년기, 결혼하고 나서 늦게 나타나기도 한다고 들었다. 나와 같은 경우에 초등학생 때부터 원체 운동을 못했던 터라 언제를 첫 만남으로 봐야 할지 참 애매하다. 실생활에 직접 불편이 시작됐던 고2로 정하려 한다. 오래전 거의 잘 알려지지 않았던 희귀병과의 만남에 누구나 그럴 것이라 여겨지지만 나 또한 당황스럽고 더군다나 청소년기로 많이 혼란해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다. 점점 진행되는 병이라는 사실을 알고서 절망감이 더욱 컸다. 처음엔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고 자꾸만 넘어져서 몸이 왜 그러지? 이상함을 감지하며 의문을 갖게 됐지만 어디에서도 병원에서조차 정확한 답을 찾을 수는 없었다. 당시 근육병에 관한 정보가 거의 전무했고 한국근육장애인협회와 같은 커뮤니티가 없을 때라 천양처럼 혼자서만 당하는 고통인가 싶어 괴로울 뿐이었다. 발병 초기 정류장 제자리에 서지 않은 버스에 겨우 달려가 낮은 몇 개의 계단도 다리를 짚고 오르며 거리를 뒤뚱거리며 걷는 내 모습이 창피해서 숨고 싶었다. 다리부터 힘이 빠지더니 몇 년 후엔 팔, 그 다음으로 목마저도 가눌 수 없게 되었고 당연하게 여겼던 몸의 기능들을 점차 하나씩 잃어가면서 정신을 차릴 수 없이 불안함으로 나를 잃어가는 것 같았다. 체육시간 학교 아이들의 놀림 대상이 되었던 100m 선 앞에서 벌벌 떨고 있곤 했던 기억이 예전 화장실에서 아무리 용을 쓰고 발버둥 쳐봐도 일어서지 못하던 일들이 리플레이되는 악몽을 꿨다. 놀래서 깨고 나면 현실도 악몽의 연장처럼 지옥 같아 아침마다 눈이 뜨기 싫었고 삶을 놓고 싶은 의욕과 싸우며 친구들과의 모든 단절된 채 밤이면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다. 그렇게 근육장애인의 삶이 시작된 나는 갈등하고 고민하다 어쩌다가 10년 넘는 세월을 몸도 마음도 감에 갇힌 듯 죽죽인 생활을 했던 것 같다. 곁에서 기대해 주시고 도와주신 분들 덕분에 견딜 수 있었다. 그러다 이렇게만 있으면 되겠나, 뭐라도 해봐야지 하는 생각으로 독학도 가능하다는 방송통신대학의 주위 권유로 들어가게 됐다. 과거 세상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숨어 다니기만 했던 나였지만 이런 몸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란 판결을 공부를 하게 되면서 전동휠체어를 지원받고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도 소개받은 계기가 되어 나를 가려뒀던 두려움들을 내려놓고 조금씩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었다. 감사합니다.